안녕하십니까. 안근모의 휙서비스입니다. 뉴욕 증시 대표 지수인 에스앤피 오백이 결국 지난 유월 중순에 저점을 뚫고 내려갔습니다. 밤사이 에스앤피 오백 흐름입니다. 장 초반에 반등을 시도했지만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. 금리가 더욱 폭발적인 속도로 올라서 주식시장을 압박했습니다. 금세 하락세로 돌아선 지수는 지난 유월 중순 바닥대 형성했던 종가 삼천육백육십육 점 칠칠 포인트 밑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. 장중 기준으로 따지면은 유월 중순의 전 저점은 아직 지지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. 현재 위치는 백 일 전 바닥 삼천육백삼십육 점 팔칠에 비해서 영 점 오 퍼센트 높은 수준입니다. 미국 국채 십 년물 수익률입니다. 삼 점 구이 퍼센트, 어느새 사 퍼센트 선에 바짝 다가섰습니다. 지난 이천십 년 이후 십이 년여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밤사이에 미국 십 년물 금리는 무려 이십삼 점 구팔 비피 폭등했습니다. 지난 이십 년 동안 이보다 금리가 더 많이 올랐던 사례는 여섯 번밖에 없었습니다. 그중 두 번은 팬데믹 쇼크 때, 또 다른 두 번은 금융위기 때였습니다. 발작의 진원지 영국 파운드화 가치입니다. 달러에 대해서 이틀 연속 기록적인 폭락세를 연출하면서 사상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. 일 파운드에 일 달러, parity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이게 내 주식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그러나 아쉽게도 이것은 금리, 영국 국채 십 년물 수익률입니다. 하루 동안에만 사십 비피 넘게 폭등했습니다. 전형적인 투매 장세가 계속해서 펼쳐졌습니다. 사 퍼센트 선을 단숨에 넘어서서 금융위기 이전과 비슷한 레벨이 됐습니다. 그런데 그때에 비해서 빚은 훨씬 많이 늘어나 있죠. 중앙은행은 대체 뭘 하고 있는 걸까요? 앤드루 베일리 영란은행 총재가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. 통화정책의 역할은 수요가 공급을 능가해서 중기적으로 더 높은 인플레이션으로 이어지는 일이 없도록 하는 것이다. 우리 소관이 아니란 얘기죠. 문제를 촉발한 정부가 결자 해지하라는 뜻으로 읽힙니다. 또 이렇게 밝혔습니다. 정부 발표 및 파운드화 하락이 수요 및 인플레이션에 미치는 영향을 다음 정례회의에서 전반적으로 측정해서 그에 따라서 행동할 것이다. 긴급회의를 열어서 대응에 나설 생각은 없다. 냉정하게 선을 딱 그었습니다. 영국 파운드는 일단은 폭락세를 멈췄습니다. 그러나 긴장의 근원은 해소되지 않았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